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 평생연금 저축이자배당 실천하기 216번째 시간이고요. 미국 증시 급락이 몰고 올 한국 증시 파장, 내일 주목할 만한 ETF 대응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일요일이고요. 내일이 이제 한국 주식시장이 또 열리죠. 제 폴더 들어와 보시면 평생연금 폴더 안에 216번째 거 보시면 됩니다. 시작에 앞서 모든 투자 판단 본인 몫이고요. 특정 투자 결정 권유 추천하지 않고 오늘은 이번 시간은 내일 주목할 ETF 대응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앞에 보시는 이 화면은 그죠? 밑에 출처가 토스증권에서 가져온 스파이 SPY의 분봉 차트, 요거 10분봉입니다. 화면 보시면 요거 10분봉으로 제가 땡겨와 봤고요. 정확히는 이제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10월 10일 10시 50분, 그러니까 10시 반부터 시작하죠. 10시 반부터 시작해서 이제 10분짜리 봉을 이렇게 가다가 급락이 됐죠. 그리고 중간에 투매가 한번 나온 것 같습니다. 7%까지 빠졌었네요. 요거 스파이 분봉 10분봉 차트고, 여기 시간대가 그죠? 새벽, 뭐 어쨌든 요런 시간대에 약간 뭐 급락도 보이고요. 장은 종료가 아마 됐을 것 같은데 요 시간을 봐서는 그죠? 아마 어느 정도에서 아마 끝나고 뭐 이게 좀 이렇게 장이 더 흘러갔는 것 같은데, 어쨌든 스파이의 그날 종가가 한번 볼까요? 종가가 아 그러네요. 2.7%가 빠졌었네요. 홈으로 가서 보면 나스닥은 3.5% 빠졌고 S&P는 2.7%. 그렇죠. 빅스는 VIX 빅스는 31%가 상승했다 그죠. 이건 하락할 때 또 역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런 장이었습니다. 나스닥도 그렇고 S&P 500도 그렇고 스파이하고 똑같다 그죠? 빠진 비중은 2.7%. 자, 다시 돌아와서 요 화면이고요. 뭐 좀 불안했던 밤이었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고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결국 우리나라는 금요일 밤이었으니까 반영되지 않았을 테고 잘 아시겠지만 시간상으로는 13일 내일 이제 반영을 받겠죠. 그러면 보통 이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주식시장, 이게 또 주식시장이다 보니까 이 전체가 빠지지는 않을 테고 어느 한쪽이 심하게 빠진 부분이 있고 어느 한쪽은 조금 오르는 상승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이걸 우리 풍선 효과라고 합니다. 시장이 다 빠질 것 같지만 그런 시장이 있긴 있었습니다, 과거에. 근데 그 정도의 시장은 아니었고 뭐 팬데믹 그런 거는 경우는 아니었잖아요. 다만 뭐 무역 관세, 무역 전쟁 때문에 그런 거죠. 관세 전쟁 때문에. 한쪽은 어쨌든 되게 심하게 영향을 받을 거고, 근데 그 반대로 어떤 부분들은 이렇게 상승도 할 거예요. 근데 상승을 어디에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 시장에서 어디가 많이 빠졌는지를 알게 되면, 지금 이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즉 배당주를 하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액션은 많이 빠진 거 있을 거잖아요. 그 많이 빠진 섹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추가 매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상황에서는 추가 매수라는 말이 물타기가 아니라 계속 잘 올라가던 시장에, 다시요, 잘 올라가고 있는 시장에서 이렇게 급락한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잘 올라가고 있는 그 시작점에 처음 올라탄 사람한테는 지금이 어떻게 보면 약간의 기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시장을 따라오지 못했던 분들한테는 이것 또한 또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다만 이 꼭대기에서 물량을 실었던 분들한테는 엄청난 하락이니까 많은 고통이 될 거예요. 근데 마냥 기다릴 수는 없는 시장이고 마냥 빠지지도 않을 시장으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 물론 이게 언제 이게 다시 또 상승할지 이거는 누구도 모르는 내용이니까 어쨌든 우리는 결과적으로는 하던 대로 매수하면 될 것 같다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예, 되셨죠? 이런 목차적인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저는 그냥 쭉 가보겠습니다. 원인이 뭐였을까 보면 이거겠죠. 무역 긴장이죠. 관세 우려고. 지금 이슈가, 물론 지금 이슈를 이게 뭐 미국의 뭐 중국이 관세를 뭐 이게 뭐 희토류 수출을 안 하겠다고 하니 미국이 관세를 뭐 100%, 150% 이렇게 뭐 올려버리니까 이게 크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 무역 긴장, 관세 우려. 저는 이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 이면에는 이 주식시장을 잘 보면요. 이거 이면에는 S&P500 볼까요? 이건 지금 일봉이지만 S&P가 얼마큼 많이 올랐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때가 25년도 4월부터 시작해서 5년짜리를 볼까요? 5년은 너무 긴지 모르겠지만 1년으로 보시죠. 이때 한 5월, 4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전고점 뚫고 계속 올라왔죠. 그래서 지금 어디 시점이냐면 여기까지 왔다가 이만큼 그냥 꺾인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제가 판단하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왔는 이 과정에서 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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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을 마냥 담을 수만 없죠. 이 사람들은 배당을 받으니까 지금 지수에 여기에 투자하는 우리 소위 개미 말고 큰 손분들, 이 큰 손분들은 배당이 목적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저 같은 사람은 배당이 목적이니까 이 시점에 오면 팔 생각이 없죠. 그냥 쭉 들고 갈 거니까. 근데 이 뭔가 이게 이익을 취해야 되고 수익을 내야 되는 입장에서는 마냥 저냥 마냥 이걸 계속 들고 갈 수가 없는 구조인 거예요. 예, 이해되셨죠? 그러니 뭔가 이렇게 하락이 필요한데 이 빌미를 무역 관세 전쟁 이런 걸로 빌미를 잡았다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너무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그리고 차익 실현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이런 이유가 나온 거죠. 여기에 한방 크게 그냥 하락시킨 거죠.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이 그냥 제 생각이니까 이게 정확하게 정답은 아닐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떨어질 때 사람의 심리가 이래요. 1%까지 떨어지면 사람 심리는 물타기를 계속 하겠죠. 근데 갑자기 2% 가다가 갑자기 3방에 3%로 한번 꽂아버리면 사람들은 여기 들고 있다가 놀래서 화들짝 놀래가지고 던져버립니다. 우리는 그걸 투매라고 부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투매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생각 없이 던진다는 소리죠. 겁나서. 그래서 이제 밑에서 받아먹는 사람들이 있겠죠. 뭐 이게 누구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받아서 다시 어느 정도 반등을 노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런 반등, 살짝살짝 반등되는 이 시점을 또 뭐 기술적 반등이라 부르기도 할 텐데, 우리가 지금 뭐 주식 용어를 한 개 더 알고 한 개 덜 알고 이거 가지고 우리 배당하는 사람들이 뭐 흔들릴 필요는 전혀 없는 일입니다. 그냥 흘러가는 과정 중에 누군가 차익 실현했구나. 근데 또 누군가는 밑에서 받아서 이제 원래 어떤 생각을 또 하겠구나. 이 타이밍상으로 좀 그런 것 같긴 합니다. APEC 정상회담이 이제 곧 한 2주 남았나요? 한 2, 3주 남았는데 그 시점에 또 보기 좋게 타이밍 좋게 이렇게 또 띄워버릴 수도 있는 거고요. 그건 아무도 모르는 일이지만 어쨌든 뭐 주식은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요. 여기 있는 이런 다른 내용들도 보면 다 이거 하나 이유 가지고 그냥 다 이유에 좀 짜맞춰서 내용을 만들어졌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아, 이거 제가 만든 내용은 아니고 인터넷에 있는 내용들 확인해 가지고 여기 작성한 내용들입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돼요. 뭐 과열돼 있다고 하죠. 기술이나 AI 섹터 쪽은 과열돼 있으니 당연히 이거 한 관세 무역전쟁 한 방에 그냥 좀 조정을 받았는 것으로, 여기서 써있듯이 미국에서는 기술 AI 섹터 쪽이 좀 한 방 이제 타격을 좀 충격을 받았고요. 그다음에 금융하고 은행 업종도 좀 타격을 받았다는 걸 좀 이해하시면 돼요. 왜 이런 이게 왜 타격받은 좀, 그러니까 좀 하락된 종목 이게 업종을 알아야, 섹터를 알아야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어떤 섹터를 좀 들어갈지 좀 고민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런 거 보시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무역하고 관세 리스크고, 그 다음에 좀 과열된 시장에 하락 압력이 있었고 투자 심리가 좀 급반전한 거죠. 화들짝 놀랐으니까. 항상 투매는 이럴 때 일어나더라고요. 하락이 깊을 때 투매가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섹터일까? 기술 반도체 여기죠. 기술의 집약체가 반도체잖아요. 그리고 지금은 AI가 핵심이니까 반도체 AI 관련된 업종의 하락이 좀 큰 것 같고, 여기 써있듯이 그 다음에 소형 은행하고 금융, 그냥 은행 금융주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동반 하락이 좀 있었다는 거 하고 보시면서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 와보면, 우리나라 시장은 당연히 미국이 흔들리면 이제 이게 흔들리는 거는 되게 커플링이 많이 됩니다. 지금 무슨 얘기겠지만 제가 이때까지 무수히 많이 봐왔지만 소위 우리나라는 decoupling이라는 말 되게 많이 썼어요. 디커라고 하겠죠. 어떤 의미냐면 이놈의 미국의 상승을 우리나라는 잘 못 따라가요. 상승 미국이 이만큼 하면 우리는 여기서 그냥 꼬그러집니다. 바닥을 긴다는 거죠. 이걸 보고 우리는 커플링이 아닌 decoupling이라고 항상 얘기해 왔어요. 늘 경험했고. 근데 희한하게도 오를 때만 이렇지 내릴 때는 있잖아요. 이게 되게 웃겨요. 내릴 때는 이렇게 내렸다 칩시다. 이렇게 내렸잖아요, 실제로 금요일날. 그러면 우리나라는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미국 흔들릴 때는 굉장히 많이 충격파를 받으면서 올라갈 때는 또 오르지 못하는 참 기이한 이게 나라에 힘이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은 미국 주식시장의 반의 반의 반도 못 따라간다는 좀 슬픈 현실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한국 ETF 시장을 계속 투자는 하고 있으니까, 그죠? 저는 그래서 한국을 뭐 사람들이 싫어하고 국장을 떠난다는 둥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긴 한데, 저는 떠날 생각은 없습니다. 그냥 미국장이건 일본 주식시장이건 뭐 한국이건 어디든 간에 주식시장이 열리는 곳이라면 저는 다 투자를 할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분산 투자의 기본 베이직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외국 자금은 어떻게 흘러갈지는 뭐 불보듯 뻔하죠. 위험 자산을 회피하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금값이 오르는 걸 테고, 동달아 <laughs> 은값도 오르고요. 나중 되면 동, 구리 뭐 다 올 겁니다. 그죠? 원자재 쪽은 아무도 그렇겠죠. 근데 환금성이라고 해서 돈으로 만드는 능력이 뛰어난 소재는 금하고 은이라고 하더라고요. 정확히는. 그래서 환금성을 따져서 금이 좀 많이 오르고 있죠. 뭐 계속 돌파할 겁니다. 이제 계속 뭐 오른다는 소리예요. 저는 금 투자는 그냥 이 ETF 쪽으로 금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면 되고, 어쨌든 외국 자금은 이렇게 흘러갈 것 같고, 당연히 외국인들이 매도 성향이 강해지면 시가총액이 큰데 삼성하고 하이닉스죠. 두 개만 봅시다. 이 외국인들 수급에 의존하는 이런 대형주들은 좀 취약해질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이게 내일 당장 그렇다 보다도 충격은 받겠지만 완화될지 아니면 <clears throat> 다시 역으로 올라갈지 아니면 더 빠질지 그거는 말 잘 모르겠지만 좀 취약성이 우려되는 거. 환율 리스크 당연히 되게 크겠죠. 지금 얼마인지 혹시 여러분 지금 환율 얼마인지 아세요? 혹시 지금 1300원대로 기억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닙니다. 지금 1400, 지금 아까 토스에서 봤을 때 36원까지 봤나요? 아, 40몇 원까지 봤나요? 그죠? 사람들이 이거 되게 우려하던데 저도 우려가 됩니다. 환율이 오르면 지금 말해서 저는 달러로 배당을 받기 때문에 기분은 좋습니다. 솔직히 고백하면. 그죠? 달러로 배당 받으니까 이거 좀 뭐 어느 정도 원화로 좀 땡겨놓고 생활비 좀 쓰고 나머지들은 다시 재투자해버리면 이걸 굳이 이 돈을 다시 환전하는 수수료 이런 리스크는 없을 거잖아요. 그대로 쓸 수 있으니까 저는 크게 부담은 되지는 솔직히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뭐 valuation 내부 업황에서 아까 반도체 얘기했고, 그 다음에 IT 관련된 부분, IT, 반도체, IT 이렇게 얘기하고 기술주 얘기하면 배터리입니다. 2차 전지하고 우리나라 아직까지 쟁쟁하니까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아까 은행 쪽도 좀 위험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내일 어떤 거 주목해 볼까? 지금 근데 여기 지금 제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게 다 반도체 전기전자만 내용이 나오는데 이게 금융 쪽도 좀 보셔야 돼요. 미국 쪽하고 같이 좀 흘러간다고 보시죠. 커플링 돼서. 그래서 반도체 AI, 그 다음에 반도체 들어가니까 당연히 전기전자도 같이 딸려갑니다. 반도체 안에는 그게 집약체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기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또 제조업종, 우리나라 제조업종도 많이 포함되겠죠. 그러니까 배 만드는, 뭐 만드는 업종은 다 들어간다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근데 그 중에서 수출하는 기업은 오히려 환율이 오르기 때문에 좀 충격이 덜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은행주는 되게 민감한 업종이다 보니까 은행하고 금융 쪽은 되게 경기 몇 써있죠? 경기 민감하죠. 왜냐하면 얘는 기술하고 같이 좀 움직이는 걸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죠? 돈을 많이 버는 업종인 나라야 돈을 많이 유통시킬 거잖아요. 쉽게 생각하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자, 그렇게 봐서는 이제 이런 ETF들 좀 움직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움직인다는 소리가 하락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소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여기 좀 금융하고 은행 쪽은 좀 빠져 있습니다. 어쨌든 ETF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종목들을 얘기하기에는 종목들이 너무 많잖아요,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도 짱덩어리 작지만 종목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 섹터 안에 어떤 종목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반도체건, 전기전자, IT, AI, 제조 관련된 거, 2차전지나 어쩌 배터리 같은 거. 그 다음에 여기는 미국 나스닥 100, 이건 당연히 미국 빠지니까 같이 빠질 텐데, 근데 이게 환율하고 같이 움직이게 되면 오히려 또 안 빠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덱스 미국 이거는 원으로 표시되고, 실제로는 이게 미국 이게 환율에 따라서 환율이 오르면 실제로 미국의 나스닥이 오르지 않았음에도 환율이 올라버리면 얘가 덩달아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분명히 환율이 올랐죠. 다만 지수는 빠졌고. 그렇게 되면 그죠? 영향을 생각보다 덜 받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 아무튼 좀 가져와 봤으니까 합성이냐 환노출형이나 이런 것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뒤에 이제 H라고 써 있으면 헤지라고 해서 환율하고 관계없이 움직이는 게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쓰면 좀 헷갈릴 것 같고, 뒤에 H라고 써 있는 거 라고 이 종목들은 헤지가 되어 있다는 소리고, 즉 환율하고 같이 안 움직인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지수 자체, 즉 지금 미국에 있는 나스닥이 3. 몇 프로 빠졌죠. 그거 그대로 온전히 얘가 이제 충격을 받는다는 소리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한편으로 얘도 매수 타이밍이 되겠네요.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매수 타이밍을 제가 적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하락이 깊을 거다, 아니 하락이 있을 거다. 그러나 하락이 있겠지만 우리는 항상 배당하는 사람들은 싸게 사는 게 제일 좋은 거니까 이렇게 하락하는 이런 ETF가 있거나 섹터가 있으면 그거 매수하는 게 맞겠죠. 여기에 지금 빠진 게 제가 적지는 못했는데 금융 쪽 빠졌고 은행 쪽 빠졌습니다. ETF에도 금융은행 관련된 것들이 되게 많아요. 뭐 그냐면 개별 종목으로 좀 쳐다보셔도 되고. 근데 제가 이건 자랑이 아니라 신한은행 있죠. 신한은행, 신한지주, 그 다음에 뭐 우리금융지주인가요? 은행주를 과거에 제 영상 한번 봐보세요. 제가 한 2월달인가 3월달에 얘들을 아주 소량으로 한 개, 두 개 정도를 샀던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때 당시만 해도 그 신한지주 이거는 45,000원대에 샀는데 지금은 아마 7만 몇천 원일걸요. 그래서 <laughs> 이건 자랑이 아니에요. 여기서 지금 50 몇 프로예요, 수익이. 물론 주식 꼴랑 한 개 가지고 수익 50%니까 돈은 얼마 안 되지만 이런 종목들이 내일 조금 빠질 수도 있다. 근데 제가 여기 50 몇 프로가 오른 이 종목이 뭐 10%가 빠져서 40%가 된다고 해서 이걸 팔 거냐? 아니요, 팔지 않을 거라는 소리예요.
수익률이 쪼그라들었지만 저는 팔지 않을 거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얘기를 꺼낸 거예요. 왜냐하면 결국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저하고 같이 이제 같이 우리 이 주목하는 배당주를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은 물론 그런 분 잘 없겠지만 시세 차익이나 이런 거는 사실 또 딴 나라 얘기예요. 저한테는, 우리한테는. 이해되셨죠? 우리는 배당이 목적이잖아요. 배당을 은퇴를 고려하는 사람들 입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지금 고민하는 시점은 절대 아니에요. 매도를 고민하시면 안 되겠죠. 이해되셨죠? 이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제 이 영상을, 이 블로그를 타이틀 자체를 하던 대로 매수합니다라고 했지 매도한다는 말은 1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제가 늘 보여드리고 있지만 제가 매도를 하게 되는 경우는 제 가족들한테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일부 아주 소량의 어떤 뭐 배당도 잘 안 나오는 혹은 배당이 컷되거나 배당이 아예 없어진 그런 경우들은 뭐 일부 익절하거나 손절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것들은 실제로 그렇게 한 적도 있고요. 그거 아니고서 그냥 이런 충격에 이런 ETF가 사라질 일은 전혀 없을 것 같고, 그러면 반대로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한다는 걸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는 겁니다. 놀랄 필요도 없다는 소리를 얘기하고 싶어요. 그냥 늘 하던 대로 사던 대로 사면 됩니다. 근데 내일 더 많이 떨어지면 좀 더 좋죠. 하루치 살 거를 한 3일치를 한꺼번에 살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거는 이제 본인의 철학이나 주관에 따라서 이제 조금 약간 탄력적으로 운영하시면 돼요. 많이 떨어지면 많이 사면 되고, 많이 오르면 충분히 적은 양 사고, 뭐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유동성, 이렇게 약간 탄력적으로 하시라는 거. 그 말씀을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네요. 자, 이런 섹터들에 대한 어떤 설명들도 있으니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여기에는 은행이나 금융 쪽은 좀 빠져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헤지 상품 이런 거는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아까 나스닥 100 같은 거. 뭐 여기 진입 타이밍은 딱 정해놨죠. 네, 맞습니다. 뭐 시그널 대기? 아, 요거는 제가 좀 실수네요. 요거는 시그널은 필요 없습니다. 그냥 분할 매수하시면 되고, 뭐 여러분들이 계속 주식창을 쳐다보면서, 그죠? 저도 주식창 매일 쳐다보지도 않지만 쳐다보면서 아, 이게 한 200원만 떨어지면 좋은데 300원만, 100원만 더 떨어지면 살 건데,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뭔가 이렇게 밑에다가 깔아놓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과거에는 저도 막 깔아서 되게 많이 샀어요. 이제 매매가 이루어지는 이 가격 라인이 있으면 잘 아시겠지만 위에는 매도 라인이 있고 밑에는 매수 라인이 있잖아요. 그죠? 매도 매수가 항상 공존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매수 라인에 이렇게 밑으로 잘 깔아놔서 많이 산 경우가 있어요. 내가 원치 않게 그냥 내가 가진 돈을 전부 다 깔아버리는 좀 어리석은 짓을 되게 많이 했죠. 이렇게 해서 언젠가는 하락 상승하겠다는 그런 희망을 갖고, 그러나 주식이라는 게 뜻대로 되지 않죠. 하락이 있으면 또 하락하고 또 하락을 하죠. 그래서 이런 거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10층에 있으면 9층이 있고 8층이 있고 쭉쭉쭉 1층이 있는데 1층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지하실 있고 지하실 밑에 또 지하실 있고 또 지하실 밑에 또 주차장이 또 있더라고요. 그 주차장 밑에 또 더 주차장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깔아서 사는 습관은 제가 그냥 감히 말씀드리면 밑으로 깔아서 사는 습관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한편으로 내가 지금 도박을 하고 있다? 이거는 분할 매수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분할 매수는 하루에 몇 개를 밑에서 깔아서 사는 걸 저는 분할 매수라고 저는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 분할 매수는 그 하루에 살라고 했던 목표치를 매수했으면 끝이고요. 그 다음에 살, 그 다음에, 그 다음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살 것들을 이렇게 쟁여놓고 끊어놓는 이런 스타일이 저는 분할 매수라고 생각해요. 그 하루에 밑으로 깔아서 사는 걸 저는 분할 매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죠? 혹시라도 이런 생각으로 뭔가 매집을 하고 계시더라면 조금 저하고 생각이 다른 거지만 저는 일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 방법은 좀 틀렸다고 봐요. 어쨌든 시간차를 두시고 그 시간차가 몇 시간 몇 분이 아니라 그냥 하루 혹은 일주일 혹은 한 달 심하게는 그렇게 시간 라인을 줘서 천천히 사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그래서 매수 구간을 이렇게 쪼개는 거, 이거를 하루 아침에 다 쪼개라는 소리 아니에요. 시간차를 좀 많이 주라는 소리예요. 그게 뭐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많이 주면 어떤 사람들은 1년 동안 기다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은 제가 보진 못했고, 근데 기다리는 사람 중에 제가 2달 정도 기다려서 매수하는 이런 사람들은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분명히 자기 주관이 있고 자기 철학이 있는 분들이시죠. 그리고 그런 분들은 절대로 지지는 않더라고요. 손해보는 장사는 안 하더라고요. 그런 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되셨죠? 이런 것들 잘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 시나리오 흘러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뭐 개장하고 폭락하겠죠 당연히. 그 다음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방 막혔다가 다시 반등할 거고, 이게 A고, 갭하락 후 했다가 하락이 그냥 쭉 빠지는 경우가 있을 거고, 이건 시나리오 B고, C는 반등 기대가 무산되면서 다시 하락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one way, 이거는 one way죠. One way 하락. 근데 분명히 one way 하락이 있을지 이렇게 올라갈지 이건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죠? 아니면 아예 안 갔다가 푹 꺼져서 다시 옆으로 긴다거나, 이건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는 조금씩 사면 됩니다. 내일 사려고 했던 물량을 그냥 사시면 돼요. 잊지 마십시오. 참 이제 뭐 여기 있는 내용들을 읽어보시면 될 테니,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좀 주식시장은 항상 뭔가 예상 예측하는 대로 흘러가는 경우가 한 20-30% 되나요? 내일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당연히 이런 데이터 가지고 그냥 예상하는 거지 예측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불확실성이 계속 연속되는 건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식시장을 우리가 접지 않는 이상은 그럴 것 같고, 그래서 좀 때로는 신중한 선택이 좀 필요하고, 때로는 뭐 남는 시간에 한번 고민해보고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도 한번 고려해보고 그럴 수 있긴 하겠죠. 그러나 하루 24시간 중에 직장에서 일도 하고 잠도 자야 되고, 본인이 어떤 뭐 즐겨야 되는 것도 즐겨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런 와중에 이런 주식을 만지는 거잖아요.
당연히 시간 쪼개서. 그래서 좀 마음 편하게 주식시장에 접근하는 방법은 감히 제가 말씀드리면 저도 몇 년 안 된 주식 경력이지만 노하우지만 그냥 시세 차익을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넣었다 뺐다 하는 시세 차익의 방식은 아닌 것 같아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그래도 내가 들고 있는 동안 이 들고 있는 이 주식이 스스로 뭔가 이게 돈을 만드는 거라면, 물론 시세 차익으로도 돈을 만드는 건 맞지만 이거는 내 기술이 필요하고 노하우가 필요한 것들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주식을 샀을 때 얘가 이렇게 계속 성장하고 있는 걸 내가 가만히 내버려둬도 된다고 되는 정도의 어떤 주식이라면 이 주식은 분명히 아마 배당을 주는 녀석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얘가 어떤 노력을 해서 배당을 나눠주는 거니까. 이게 하나의 개별 종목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섹터가 혹은 종목들이 담긴 ETF일 수도 있고 채권일 수도 있고요. 기타 등등 되게 많겠죠. 어쨌든 배당을 나눠주는 이런 종목들, ETF건 뭐든 간에 이런 것들이 전 되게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과거에 비해서. 왜냐하면 뭐 주식창을 볼 필요도 없으니까요. 내가 살 만큼 사놓고 그냥 내비두면 한 달 후 혹은 일주일 후 주식이 들어오는 거니까요. 배당이 들어오니까요. 그죠? 자, 다시 한번 돌아오죠. 그래서 어떤 ETF가 무조건 승자라는 이런 보장은 없다는 거 이해하고요. 이런 게 이제 뭐 좀 하락이 있을 거니 한번 매수 노려보지만 뭐 리스크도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 여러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플랜을 좀 가셨으면 좋겠고, 하루아침 내일 당장 다 살 필요도 없습니다. 내일 빠지고 더 빠질지도 모르니까요. 또 간밤에 미국 또 급반등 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미국이 또 변덕이 죽을 듯이 <laughs> 해가지고 갑자기 또 사이가 중국하고 또 좋아질지도 모르니까요. 그래서 뭐 이렇게 좀 그냥 관심만 가지시고 뉴스 한번 보시면 흘러가는 게 눈에 보이실 것 같아요. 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있는 것 좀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죠. 이번 시간은 평생연금 저축이자배당 실천하기 216번째 시간이고, 미국 증시 급락이 몰고 올 한국 시장의 어떤 파장, 내일 주목할 만한 ETF하고 대응 전략, 결국은 하던 대로 매수할 거라고 하는 내용으로 영상 찍게 됐고요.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모든 투자 판단과 결정이 본인의 몫인 거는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어디까지나 다 참고의 영역이에요. 제가 말하는 거, 다른 유튜버 분들이 말하시는 거 다 참고의 영역이에요. 결국은 버튼 누르는 사람은 자기 자신 본인입니다. 저 역시 저 본인이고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너무 오버해서 살 필요도, 오버해서 팔 필요도, 그러니까 투매할 필요도 없다는 소리를 얘기하고 싶어요. 성토해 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